네, 안녕하세요. 환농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유니드 시가총액이 4,800억, 일단 PER는 안 나오고요. PBR은 0.5 정도, 배당은 한 2.7% 정도 이렇게 주고 있고요. 일단 매출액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물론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줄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재무제표 상에서는 나쁘진 않아요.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한번 노려볼 만하고, 부채 비율 42% 정도, 작년에는 65% 정도, 당좌 비율 99%, 유보율 3000% 정도, 배당도 계속 이렇게 주고 있는 그런 회사고, 얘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, 요런 느낌. 유니드 중국 강소성 신성발전소 건립 합자 계약 체결, 뭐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. 자, 지금 현재 유니드의 위치가 높지가 않아요. 여기에 있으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지만 내려올 만큼 다 내려온 상태에서 양봉이 올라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슬슬 관심 있게 보는 거죠. 얘를 이제 언제 공략하느냐? 지금부터 공략하는 게 아니고요. 저희들은 무조건 충분히 내려올 때까지 공략을 합니다. 그래서 65,000원 정도에서 6만원 초반까지를 우리의 매수가로 보시고, 여기서는 이제 분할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손절 라인은 55,600원 정도 손절 라인 꼭 잡으시면 됩니다. 아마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. 여기서부터 쭈뼛해다가 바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65,000원 되면은 이제부터 물량을 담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유니드 돈 많이 버세요. 화이팅!